주영석 기자의 뉴스 속으로.
네, 어제 로버트 뮬러 특검의 이 보고서가 공개된 이후에 워싱턴의 정치권 공방이 오히려 더 가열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서 이번 뮬러 특검 보고서 공개를 통해서 정치적 이익을 얻은 측과 곤란해진 측 등으로 이 명암이 엇갈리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주영석 기자.
네, 안녕하십니까.
자, 상황이 좀 나아진 쪽, 또 상황이 오히려 나빠진 쪽 이렇게 갈라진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네. 예, 그렇습니다. 예, 워낙에 지금 뭐 이 뮬러 리포트 보고서가 이제 공개된 이후에 이제 파문이 거센데요.
네.
워싱턴 정치권의 파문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 더힐지, 워싱턴 그 의회 전문지 더힐이 이번 뮬러 특검 보고서 공개를 둘러싼 이제 논란을 지켜보면서 위너들과 loser들을 꼽았습니다.
음. 음.
<laughs> 이번 그 뮬러 특검 보고서 공개에 따른 그 승자와 패자를 이제 꼽았는데, 어떤 이벤트가 일어나면 그 이벤트로 인해서 이제 득을 얻는 쪽과 실이 생기는 쪽으로 이제 갈라질 수밖에 없고요.
네. 아하. 그렇죠, 그렇죠.
예, 이번에도 예외가 아니어서 뮬러 특검 보고서 공개로 승패가 엇갈렸다는 분석을 더힐이 내놨는데, 더힐이 꼽은 위너들은 로버트 뮬러 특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공화당, 도널드 맥간 전 백악관 법률고문 등이 위너들로 꼽혔고요.
네.
Mixed, 그러니까 뭐 위너라고 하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loser라고 하기도 그렇고 좀 어중간한 mixed는 낸시 펠로시 연방하원 의장이라고 꼽았습니다. 그리고 loser들로는 윌리엄 바 법무부 장관,
어허.
네.
아하.
윌리엄 바 법무부 장관이 loser다 이렇게 꼽았고요. 뉴스 전문 채널의 출연자들 뭐 이랬는데 이 뭐 앵커라든가 기자나
하하하하.
아.
패널들, 예, 그래서 더힐은 지금도 뭐 씨엔엔을 우리가 보고 있지만 이 그 <laughs> 이 그 방송, 티비 방송, 그 뉴스 방송하는 사람들을 loser들이라고 이렇게 꼽았습니다.
네. 아하. 근데 이게 지금까지, 지금 상황까지 그렇다는 얘기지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네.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죠.
모르잖아.
예.
<laughs>
근데 이제 조금 전에 말씀해 주신 게 이제 승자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그리고 뮬러 특검이 있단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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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뮬러 특검은 서로 상반되는 관계였어요.
네.
예. 누구 못 잡아먹어서 안다는 그런 관계였는데 이 두 양측이 전부 다 승자가 됐다는 거, 이건 굉장히 좀 의외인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좀 뜻밖이죠.
예.
지금 말씀하신 대로 뮬러 특검은 로버, 예, 로버트 뮬러 특검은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어떤 의혹, 잘못을 찾아내야 되는 입장이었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그런 뮬러 특검의 조사로부터 이제 자신을 디펜스해야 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완전히 정반대 입장의 양측이 둘 다 승자가 됐다, 위너가 됐다는 건 좀 이례적인데, 더힐이 이제 그 이유를 설명을 했습니다.
음.
먼저 로버트 뮬러 특검의 경우에는 어제 이 전체 리포트가 이제 공개가 됨으로써 윌리엄 바 법무부 장관을 거치지 않고 요약본 같은 거 거치지 않고, 물론 뭐 그 검은색으로 덧칠한 건 편집을 하긴 했, 하긴 했지만 사백 페이지가 넘는 이제 리포트가 공개가 됐는데 처음으로 조사 내용이 공개됐고 그 결과를 이제 모든 사람이 볼 수 있었잖아요.
음.
네.
네.
일반인들도 다 볼 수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그 결과 대단히 인상적이고 훌륭한 특검이었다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음.
이렇게 지금 평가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매우 진지했고 그 내용들을 보면 매우 진지했고 성실했던 지난 이 년여 특검 조사를 이번 그 보고서 공개를 통해서 알 수 있었다.
음.
아, 이런 이제 얘기를 더힐이 했고요.
네.
러시아 스캔들을 수사한 특검으로서 최선의 선택이었다. 그러니까 러시아 스캔들과 관련한 특검으로 선택을 할 때 결국 로버트 뮬러를 선택한 것이 최선의 최상의 인물을 특검으로 선택한 것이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결과적으로는 트럼프 대통령도 만족시키지 못했고 민주당도 만족시키지 못했다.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더힐은 얘기하고 있는데 그렇기, 그렇기 때문에 더 잘해낸 특검이었다.
음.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로버트 뮬러 특검은 트럼프 대통령 쪽이든 민주당 쪽이든 어느 한쪽에 치우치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로버트 뮬러 특검은 굉장히 그 나름대로는 중립적으로 공정하게 수사했다.
네.
이렇게 더힐은 지금 평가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느 한쪽에 치우친 특검이 아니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어느 한쪽도 만족시킬 수가 없었지만 그래서 공정한 조사가 가능할 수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나 트럼프 캠프를 상대로 도를 넘는 그런 어떤 수사라든가
음.
음.
그런 행, 행위는 하지 않은 것으로 이렇게 드러났고요. 그리고 그렇다고 또 대충 조사하지도 않았다. 굉장히 열심히 성실하게 조사했지만 그러나 대통령이나 또 대통령 캠프에 대해서 도를 넘어서는 월권을 한다거나 뭐 그런 행동도 하지 않고 그래서 굉장히 그 이 노련하게 자신의 주어진 역할을 착실히 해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누구도 만족시키지 못했지만 모두의 승복을 얻어낼 수 있었다. 적어도 로버트 뮬러 특검의 리포트 자체에 대해서 시비를 거는 사람은, 그러니까 리포트 자체가 뭐 부실하다거나 문제가 있다거나 이렇게 시비 거는 사람은 없단 말이죠.
음.
그래서 로버트 뮬러 특검이 결국 승자다.
참 그런 면에서 보면은 미국에서 말입니다. 저도 오래 살면서 이 특검을 많이 보아왔는데 단 한 번도 특검에 대해서 불평불만을 털어놓는 그러한 케이스는 없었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
그만큼 특검이 정말 자기 역할을 미국에서는 말이죠. 자기 역할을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 아닌가 이런 좀 느낌이 좀 들기도 해요.
그, 그, 그 불만이 있었던 것 같은데 예전에 그 빌 클린턴 대통령 시절에 르윈스키 관련한 특검 할 때는 굉장히 많이 말들이 많았죠.
뭐요? 음, 음,
특검에 대해서. 그 당시 공화당이 임명한 특검은 그 빌 클린턴 대통령을 완전히 망신주기식으로 굉장히 사사시 해가지고 제 기억엔 그때 굉장히 논란이 컸던 걸로 기억하는데, 예.
음, 음. 근데 뭐 망신당할 만한 일을 했던 거 아닙니까?
아.
<laughs> 네.
한국도 훌륭한 특검이 있었죠. 박근혜 전 대통령 특검을 해가지고 역사를 바꾼 특검도 있었으니까. 아무튼 특검은 뭐 미국이라고 좋고 한국이라고 나쁘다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어찌됐건 이 로버트 뮬러 특검은 굉장히 훌륭한 특검이었다 이렇게 더 이런 평가했고요.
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승자로 평가가 됐는데
좀 의례적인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이제 더힐의 얘기는 그거죠.
네.
객관적으로 보면 지금 뭐 씨엔엔이나 이런 데서 굉장한 주장들, 팩트와 주장이 막 뒤섞여서 나옵니다. 그래서 잘 구별해야 되는데 팩트를 보면 일단 본인이나 트럼프 대통령 본인이나 트럼프 대-, 캠프 관계자 누구도 러시아와 어떤 협력을 하지 않았다는 거, 그건 확인됐다는 거예요. 뭐 그런 얘기는 있었잖아요. 어제 발표를 보면 트럼프 캠프에서는 이 힐러리 후보의 어떤 그 문제점이나 약점 같은 게 공개가 돼서 자신들이 이득을 보기를 expect, 기대했다. 그런 거 분명히 있었다. 있었지만 그런 어떤 힐러리 후보의 약점이 공개되는 것을 위해서 뭐 러시아와 손을 잡고 어떤 공작을 벌였다거나 그런 거는 증거를 발견할 수 없었다는 얘기였고요. 그래서 적어도 트럼프 대통령이 러시아와 내통했거나 공모했다는 의혹은 그건 그 사실이 아니라는 거. 족쇄처럼 따라다녔는데 일단 그건 공식적으로 어, 풀어낼 수 있었다. 그런 점이 굉장한 그 트럼프 대통령에게는 어, 큰 득이 됐고요. 다만 이제 사법방해 의혹, 사법방해 의혹이, 의혹이 완전히 제거되지 못했다는 점, 그리고 로버트 뮬러 특검 임명 소식에 제 뭐 좀 그 <laughs> 방송에서 쓸 수 없는 말을 했기 때문에 뭐 난 망했다 이런 식으로 얘기했다는 그게 굉장히 어제도 씨엔엔이나 이런 데서 대서특필했어요. 그래서 그런 논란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약간의 그 뭐라 그럴까, 트럼프 대통령이 위너라는 데 대해서 갸우뚱할 수 있는데 이 어찌됐건 더힐이 볼 때는 그래도 러시아 내통 의혹이 해소된 건 대단한 득이었다 이렇게 얘기했고, 특히 그 난 망했다 <laughs> 이런 발언, 로버트 뮬러 특검이 임명됐다는 소식에 난 망했다 이런 발언에 대해서 정직한 사람의 말처럼 들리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하지만 그거를 아 내가 뭔가 잘못한 게 있기 때문에 난 망했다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다르게 보면 반대파들이 강행한 이 로버트 뮬러 특검은 이 로젠슈타인 법무부 차관이 강행했잖아요. 독단적으로 강행해서 임명한 특검입니다. 그래서 반, 반대파들이 자신에게 보고조차 하지 않고 강행한 특검이 임명이 됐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오랜 시간 동안 자신을 이제 물어뜯을 것을 염려해. 그렇게 되면 어떤 식으로도 자신에게 상처를 주기 위해서 어, 수단 방법 가리지 않고 이제 수사 특검이라는 어떤 수단을 통해서 자신을 물어뜯을 텐데, 근데 그런 것을 이제 탄식한 그런 얘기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제 보면 씨엔엔 같은 데서는 이 트럼프 대통령의 나는 이제 망했다 뭐 이런 발언에 대해서 이게 사실상 본인의 잘못을 자백한 것이 아니냐는 식으로 얘기하는데 한쪽 측면의 얘기죠. 그렇게 볼 수도 있지만 그러나 아, 자신의 반대파가 이제 특검까지 임명해서 자신을 수사한다는 소식에 결국 그러면 내가 잘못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걱정을 할 수 있다는 얘기고, 어찌됐건 뮬러 특검을 통해서 트럼프 대통령은 자신의 러시아 내통 collusion 혐의를 일단은 벗었다는 점에서 승자다 이렇게 더 이름 꼽았습니다.
네. 그렇다 그러면 공화당과 또 도널드 맥건 전 백악관 법률 고문 이 두 사람은 어떻게 해서 승자가 되는 거예요?
네. 네. 아, 공화당 같은 경우는 A good day for Trump is a good day for his party 이렇게 더힐이 얘기했는데 트럼프 대통령에게 좋은 일은 공화당에게도 좋은 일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 그리고 특히 no collusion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더힐은 지적했는데 이제 유권자들의 국민들의 선택이 가장 중요한데 유권자들에게 설명하기가 매우 쉬워졌다는 얘기예요. 더힐이 분석한 것은 트럼프 대통령과 관련된 뮬러 리포트 얘기 나오면 no collusion 그게 결론 아니었냐 이렇게 얘기하면 더 이상 설명이 필요 없다는 거죠.
음.
한마디. 그런데 민주당은 오히려 반대로 좀 힘들어졌다는 얘기예요. 지난 이 년간 트럼프 대통령이 분명히 러시아와 내통했을 것이라고 해서 굉장히 공격했는데 이제는 뮬러 특검의 결과 적어도 내통 의혹은 없다는 그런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그 트럼프 대통령을 공격하기 위해서는 유권자들을 상대로 자 뭐랄까 좀 장황하게 설명을 하는 그런 일이 필요하다는 거죠. 특검 결과에서는 no collusion이라고 나왔는데 왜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트럼프 대통령을 impeachment 탄핵을 해야 된다든가 내지는 선거에서 트럼프 대통령을 뽑아줘서는 안 된다든가 그런 거 설명할 때는 굉장히 민주당이 말을 많이 해야 된다는 거죠. 그런 면에서 공화당이 민주당보다는 유리해졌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도널드 맥간 전 백악관 법률고문 같은 경우는 뮬러 특검이 임명될 때 당시에 법률고문이었습니다. 백악관에. 그리고 지난해 시월 물러났는데 당시에 트럼프 대통령이 이 맥간 법률고문에게 로버트 뮬러 특검의 해임을
해임을 하라고 했죠.
네.
해달라고 요청을 했다고 그러죠.
음,
근데 이 도널드 맥간 이 법률고문이 버텼다고 합니다. 로버트 뮬러를 해임하느니 내가 물러나겠습니다. 나는 그렇게 못하겠습니다. 그렇게 버텨가지고 로버트 뮬러 특검이 마지막까지 수사를 끝내고 보고서까지 만들어낼 수 있도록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결과적으로는 이 도널드 맥간 법률 고문이 그렇게 버텨준 덕분에 트럼프 대통령이 사법방해의 그런 어떤 그 의혹이라고 그럴까요? 그 결정적으로 사법방해의 혐의를 받을 수도 있었던 상황을 벗어날 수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도널드 맥간 백악관 법률 고문이야말로 <laughs> 트럼프 대통령에게는 일 등 공신이다. 그리고 이 트럼프 행정부 내에서 일하는 사람들에 대한 좀 비판이나 비난이 많은데 이 도널드 맥간 전 백악관 법률고문 같은 경우는 어 굉장히 그 칭찬을 받는 인물, 그 원칙적인 그런 일처리를 하는 인물인데 그래서 어 이번 그 특검을 통해서 이 도널드 맥간 전 백악관 법률고문도 어 분명한 위너로 나타났다 이렇게 더 이런 지금 또 지목을 했습니다.
음.
지금까지 정리를 해주신 건 승자예요.
네.
위너고요.
<laughs>
좀 의아한 게 아까 mixed라는 표현을 하셨는데 승자도 패자도 아닌 예, 이게 중간 애매한 포지션에 있는 게 낸시 펠로시 연방 하원 의장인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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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왜 낸시 펠로시 연방 하원 의장은 이 중간에 껴 있을까요?
네.
왜 그냥 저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이게 패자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laughs> 네, 그런 생각도 드는데 사실 민주당의 대대적인 공세를 지난 이 년간 펼친 것에 비하면 결과가 기대치에 못 미치니까 패자라고 보는 게 뭐 상식적인 생각일 수 있는데, 그러나 적어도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이 직접적으로 impeachment, 뭐 탄핵을 거론하면서 그런 건 아니었기 때문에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을 패자라고까지 하기 그렇다는 거죠.
예. 음.
그런 차원에서 승자도 아니고 mixed라고 하는데, 특히나 지금부터가 낸시 펠로시에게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더 이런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민주당 내에서 지금 완전히 뭐라 그럴까 지금 의견이 갈리고 있다고 그래요. 소장 강경파, 좀 진보적인 강경파들은 좀 부족한 결과가 나왔지만 지금 나온 것만으로도 트럼프 대통령을 impeachment 해야 된다, 탄핵해야 된다, 지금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그래서 일부 의원들이 어, 알 그린 연방하원 의원, 텍사스주의 알 그린 연방하원 의원, 또 <laughs> 이 시간에 많이 얘기하는 뉴욕의 오카시오 코르테즈 연방하원 의원, 이런 사람들은 지금 탄핵을 지지하고 나섰고요. 반면에 민주당 연방하원 원내대표죠. 메릴랜드주의 스테니 호이어 하원 원내대표는 탄핵에 매우 부정적입니다. 특검 보고서에 나온 내용으로는 탄핵을 추진한다는 게 의미가 없다. 이거 갖고는 탄핵 될 수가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이제 대선까지 십팔 개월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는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선택은 유권자들에게 맡겨야 된다. 그 민주당은 유권자들을 설득하는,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을 뽑아서는 안 되는 그런 작업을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렇게 보면 소장파들은 탄핵을 원하고 있고 베테랑 의원들, 민주당의 베테랑 의원들은 탄핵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 사이에서 과연 어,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이 어떤 정치력을 발휘할 수 있을 것인가, 쉽지 않은 길을 이제 가야 되기 때문에 mixed라고 이렇게 더 표현을 했습니다.
음. 네.
네. 자, 윌리엄 바 법무부 장관, 또 뉴스 전문 방송사, 방송사들, <laughs> 앵커들, 뭐 이런 사람들이 지금 이제 패배자들로 꼽혔는데 그건 또 왜
네. 네. 네, 꼽혔죠.
네.
그래요?
네, 이 윌리엄 바 법무부 장관은 어제 기자회견 자체가 좀 논란이 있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에, 사실은 기자회견을 굳이 하면서까지 아, 이 자신의 입으로 많은 얘기들을 했지 않습니까?
네. 음.
그런 게 결과적으로는 사람들 눈에는 트럼프 대통령을 디펜스 해주려는 그런 이제 모습으로 비쳤기 때문에, 의도는 그게 아니었을지 몰라도 어찌됐건 겉으로 드러나 보이는 모습은 그렇게 보였기 때문에 이 법무부 장관으로서의 신뢰에 상당한 타격을 받았다. 그래서 윌리엄 바 법무부 장관이 대표적인 loser다 이렇게 좀 분석을 했고요. 어제 크리스 월레스 팍스뉴스 앵커도 윌리엄 바 법무부 장관 기자회견을 비판을 했는데, 법무부 장관이 아니라 무슨 국방부 고문, 대통령 고문 같았다. 이렇게 디펜스, 너무 디펜스를 하려고 했다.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네.
그런가 하면 뉴스 전문 방송 씨엔엔이나 엠에스엔비씨 또 팍스뉴스도 그렇고 좀 패, 패배자들, loser들이라고 했는데, 특히 씨엔엔이나 엠에스엔비씨 같이 트럼프 대통령 반대쪽 방송사들에 대해서는 트럼프 대통령에 대한 적개심으로 하루 종일 이 보고서 관련 특별 보도를 했는데, 팩트를 좀 충실히 보도하기보다는 sensationalist 같은, 그러니까 좀 뭐 황색 저널리즘 같은 그런 거겠죠. 이 sensationalist 같은 모습으로 일관했기 때문에 이 언론사들의 어떤 신뢰가 많이 추락을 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지금 팩트보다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주장을 하고 있어요. 아, 이건 틀림없이 이럴 것 같다. 이랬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했을까? 뭐 이런 주장을 자꾸만 펴는데 그러다 보니까 공허한 주장의 연속으로 인해서 뉴스보다는 좀 정치 선동 방송 같은 그런 식으로 추락했고 어, 또 반면에 이제 팍스 같은 경우는 그동안 뮬러 특검을 마녀사냥, witch hunt라는 식으로 규정하고 공격했는데 적어도 어제 공개된 내용을 보면 witch hunt라고 공격받을 만한 건 없었다.
음.
아, 뮬러는 굉장히 공정했다. 그러니까 팍스도 이제 더 이상 witch hunt라는 식으로 공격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아무튼 저는 이걸 보면서 <laughs> 오늘도 지금 씨엔엔은 또 엠에스엔비씨 굉장히 흥분해서 오늘 보도들을 하고 있는데 예.
난리 났어요. 지금 패널들 불러놓고. 네.
근데 보면 그런 것 같아요. 미국은 국민들은 조용하고 별로 관심이 없는데 이 민주당과 언론들만 굉장히 흥분해서 좀 광분하는 것 같다는 그런 느낌을 좀 지울 수가 없는 것이 지금 현실인 것 같아요. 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주영석 기자였습니다.
라디오 코리아 모닝.